야, 동검도에 이런 데가 있다니. 백곰이 찾아왔고요. 타이어 쪽도 하나 좀 문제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타이어도 하나 공짜로 받아왔습니다. 지금 몇 시지? 8시. 8시야? 이제 8시인데 출발합니다.
1층 맞지?
저의 최애템 캠핑웨건.
내가 타고 싶다.
탈래? 이 80km도 탈 수 있어. 빼꼬미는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서 이제 저희 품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그 2000 스테이션에서 수다 떨다 왔어요, 사실. <laughs> 제가 사고 친 데칼도 결국 수리했습니다. <laughs> 원상복구했고요. 고맙더라고요. 그건 사실 저의 과실인데도 사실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보시더니 바로 수리해 주셨어요. <laughs> 오늘은 지금 토요일 저녁이에요. 그래서 멀리는 못 갈 것 같고 강화도에 동검도라는 곳이 있습니다. 동검도 거기 가서 바다 볼 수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강화도는. 그래서 바다 지난번처럼 보고 오려고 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신발만 캠핑하러 갈아 신고 왔어요. 크록스. 맥주가 빠질 수 없어서 맥주를 지금 사가고 있습니다. 저녁 되니까 쌀쌀하네. 아이고, 혼이 쏙 빠진다. 저희는 이제 동검도로 출발할 겁니다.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도착해서 바로 잘 것 같아요. 시간이 좀 늦어서 내일 아침 뵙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고 일어났네요. 지금 아침 한 7시 조금 넘었고요. 이번에는 좀 머무는 기간이 짧다 보니까 정보편하고 같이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머문 장소는 여기고요. 저녁 때 들어왔을 때 여기 이제 차들이 이렇게 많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다 이제 차박하시는 분들 위주로 해서 이렇게 있더라고요. 저기 이제 불 떼시는 분도 계시고, 이쪽에는 이제 진짜 텐트 캠핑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원래는 저기 동검도 요 위쪽 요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위쪽으로 해서 가려고 했는데 통행 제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산 쪽으로 가지는 못했고요. 저기 지금 바다 쪽이고요. 요 우측으로는 보시면 동검 바다 낚시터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낚시터가 바로 옆에 이렇게 되어 있네요. 뒤쪽으로 길을 따라 가시게 되면 저 네모난 건물 쪽이 이제 화장실 쪽이에요. 그래서 화장실하고 개수대가 있기 때문에 차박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 끝에 보니까 영종대교일까요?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네. 대교가 하나 보이고요. 저렇게 차량 위에 팝업 텐트라고 해야 되나요? 저런 텐트를 이용하셔가지고 캠핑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자, 먼저 이제 동검 바다 낚시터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그 전에 데칼 보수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더라고요. 깨끗하게 보수가 되었습니다. 아래쪽에 요 살짝 상처나고 한 부분은 면적이 너무 커가지고 제가 그냥 안 해주셔도 된다고 하고 이렇게 야수 스티커로 커버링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요 스티커 보시면 제 차인 걸로 <laughs> 보시면 돼요. 두 번째 캠핑카 여행인데 이제 생활을 하면서 익숙해지면서 무시동 히터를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무시동 히터 그 연료 펌프 쪽에 목탁 치는 소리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첫 여행 때는 워낙 피곤해서 그랬는지 전혀 느끼질 못했거든요. 근데 어제 드디어 목탁 치는 <laughs> 소리를 느꼈습니다. 이렇게 딱 딱 딱 딱 딱 딱 주기적으로 이렇게 목탁 치는 소리가 들렸고요. 다행히 침상이 좀 높다 보니까 그게 뭐 아주 거슬릴 정도는 아니었지만 귀를 기울여서 듣고 있으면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날씨가 춥네요 오늘은. 어우 추워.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 보니까 물을 아예 이렇게 가두어 가지고 고기를 풀어서 아마 낚시를 하는 방식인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는 보면 지금 물이 다 빠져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진입로 쪽이고요. 원래는 이쪽 길을 따라서 이제 요 위쪽으로 제가 올라가면 아마 view가 굉장히 좋은 곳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제 느낌으로는 그 코로나 때문에 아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근데 밑에 보면 퓨리나라고 돼 있네. 그래서 강아지 사료 만드는 쪽 아닌가요? 좌측으로 올라가는 길은 이제 포기를 했고요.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면 바닥이 흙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텐트라든지 차박하시는 분들에게는 여기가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끝으로 가면 이제 바닥이 그냥 일반 이런 비포장 도로로 되어 있거든요. 그쪽으로 가시게 되면 차박 뭐 텐트 설치라든지 그런 거는 좀 애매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생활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뭐 사회적 거리두기, 그죠? 그런 것 때문에 요즘 차박, 뭐 캠핑카 이런 쪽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어제도 이제 이천 스테이션에서 백곰 출고하는데 굉장히 젊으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캠핑카 해보고 싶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이렇게 구경 오신 분도 계셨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차량을 이용해서 루프 텐트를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바닥이 흙이기 때문에 그냥 아예 이렇게 우리 일반적인 텐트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저희는 저렇게 이제 입구 쪽에 자리를 잡았고요. 자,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바닥이 흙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이쪽으로 이제 더 진입을 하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화장실 쪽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카라반이나 캠핑카 위주로 이제 계시고요. 석모도가 조금 더 이제 바다 느낌이었다면 여기는 진짜 서해안 갯벌 느낌이 훨씬 강합니다. 이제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캠핑카, 카라반 위주로 좀 이렇게 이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또 되게 특이한 카라반이 보이네요. 카라비나타. 그리고 요 네모난 건물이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뭐 아주 깨끗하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물도 받으실 수 있고, 입구 쪽에 이렇게 보면 이제 개수대가 있고요. 좀 오래된 건물 느낌이 납니다. 화장실은 휴지도 따로 없고요. 휴지 준비해 오셔야 되고요. 뭐 이 정도 상태입니다. 바닥이 좀 오래된 느낌이 많이 나죠. 화장실 우측으로 해서 이렇게 또 훨씬 좋은 view가 좀 보이네요. 동검도 선착장이 있는 위치인 것 같고요. View는 여기 이런 쪽이 훨씬 낫습니다. 뻥 뚫려 있는 어떤 view네요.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께서 냉장고 좀 리뷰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딸아이하고 와이프 아직 자고 있어가지고 조금 이따가 안쪽 좀 정리되고 나면 냉장고 관련해 좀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는 여기서 끝! 화장실 온 김에 신하고 가야 되겠다. <laughs> 저희 잠자리입니다. <laughs> 적나라하다. 이불을 하나 더 사려고 하다가 기존에 저희 침낭이랑 캠핑용 베개를 제가 그냥 쓰는 걸로 했습니다. 약간 캠핑 감성도 있고 좋더라고요.
안 찍는다 그래도 또 속았어. 맨날 속아.
아, 아빠 가방 왜 이렇게 많아?
어?
하나, 둘, 셋.
이 자리에 이제 끝난 건가?
아니, 그거 소중한 거야.
좀 버리자, 제발. 제발 좀 버리자.
안 돼.
아, 너무 싫어, 진짜.
<laughs> 야, 정리를 은근하니까 틀리네. 수납량이. 저는 역시 똥손이었습니다. 거기 가면 정리했잖아, 그지?
아니, 컵을 옮겨줘.
좋았어. 저희 캠핑카에도 이제 스테레오 시스템을 갖추게 됐습니다. 스피커 두 개를 이용해서 조금 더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이제 맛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시간 될 때. 이제 수납장 정리할 차례입니다. 조금 더 효율적으로 잘 쓰기 위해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좀 깔끔하게, 깔끔한가? <laughs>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청소기예요. 요거 작은데 성능도 괜찮고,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제가 집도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를 안 하는데,
안 내려.
자, 카림바 연주가 있겠습니다. 우와. 제가 12V 밥솥 샀잖아요. 왜 추천을 안 드리냐면 백미 치사가 68분이 걸립니다. 치명적인 시간. 테이블 가구를 교체를 했거든요. 정말 이제 A급 깨끗한 테이블이 들어왔습니다.
뭐야. 감동란. 감동란은 자기가 유명한 그거야, 계란이야.
아, 그래? 나 모르고 있는 거야? <laughs> 그리고 이제 계란 이렇게 좀 안 상하고 들고 다닐 수 있게 이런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추가로 샀습니다. 저 이제 계란 후라이도 해 먹을 수 있어요. 우리 후라이 먹을 거야?
응.
아싸. 온도, 습도.
또 찍어?
야, 25도다 여기. 나는 살짝 덥구나 역시. 맛있지?
응.
감동스러운 맛이지?
응.
레터링 스티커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혹시라도 월든 차량에 이렇게 이제 문구가 들어가 있으면 윤스 차량이니까 캠핑카 문이 이렇게 개방되어 있으면 놀러 오시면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연료 없어서 오지 말라 그래.
자, 냉장고 궁금해하시는 독자분께서 계셔가지고 제가 냉장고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오픈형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냉기 빠져나가지 않는 구조이기 때문에 뭐 전력 소모라든지 그런 게 훨씬 유리할 것 같고, 깊이는 제가 아까 재보니까 한 35 정도 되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0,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26 정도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1박 2일 정도 쓰시는 용도로는 뭐 넉넉하고요. 2박 3일도 저희가 이렇게 먹을 거 챙겨 와봤는데 충분히 쓰실 수 있습니다. 근데 기존의 캠핑카 냉장고 대비하면 확실히 좀 작아요. 작고 여기 보면 이제 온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냉동이 안 되는 게 좀 아쉬워요. 냉동은 좀 아쉽지만 냉동 쿨러를 별도로 하나 쓰시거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뭐 먹는 거에 이렇게 완전히 <laughs> 혼을 빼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그냥 가볍게 먹는 편이라서, 맞나? 가볍게 먹나? <laughs> 아, 많이 먹습니다. 많이 먹는데 어쨌든 재료들 뭐 들어갈 용도로는 충분합니다. 밥통 이거 사지 마세요. 인내심 테스트 하는 것도 아니고. 봐봐! 야, 맛있겠다.
응.
참치 하나만 넣어도 뭐 김치찌개는. 우리 딸 저 도령 같네. 어?
도령이라니! <laughs>
도령이 뭐야? <laughs>
독술 같잖아?
독수리.
독수리가 더 귀여워.
<laughs> 독수리 더 웃긴데?
아, 돌쇠, 돌쇠.
아, 돌쇠. <laughs> 맛있겠다.
앉으세요, 이제.
우리는 진짜 진짜 한국인이야.
그 어색한 말투.
아, 그럼. 찌개 없으면 안 된다면서.
찌개 없으면 안 된다면서. 너무 맛있다, 김치찌개. 야, 예술이다. 너무 맛있는데? 연기 아닙니다.
집에서는 맛있는 거 먹어도 아무렇지 않게 그냥 먹고 있더니.
<laughs> 아, 이 캠핑카에 여행을 오면 더 맛있지 않겠니? 응?
그래.
120V 제품은 이제 점점 많이 사용하게 되네요. 주전자에 이렇게 끓여 먹는 것보다 이게 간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커피 타 먹으려고 하나 또 이렇게 장만했습니다.
어색한 말투 쓰면서 존댓말을 갑자기 쓰더라고.
그래가지고 카메라 있나 이거 누리고 다니는데 저기 카메라가 있어.
드디어 이제 미니 프레스 원을 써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압력식을 이용해서 이제 에스프레소를 내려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 이제 물을 넣고요. 여기에 이제 캡슐을 넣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확실히 220V 제품을 꽂으니까 전력량 소모가 어마어마하네요. 뜨거워. 어우, 뜨겁구나, 밑에.
조심해야지.
당연히 뜨겁지.
괜찮아?
오.
그래도 물이 빨리 끓으니까 되게 좋다.
응, 응.
물이 뜨겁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이렇게 꽉 채우셔야지 물이 안 흘러요. 생각보다 압력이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손가락보다는 이 손바닥을 이용해서 하시는 게 좀 편하세요.
아무 소리가. 어이, 잠깐만.
압력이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이렇게 에스프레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압력이 완전 사라질 때까지 계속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왜 광고 소리가 나?
아니, 뭘 싸는 것 같아.
커피 냄새 좋지?
이게 냄새는 좋다니까.
왜 똥 싸는 것 같지?
아, 더러운 소리 좀 하지 마.
<laughs> 이 신성한 지금 육체 노동 앞에서 <laughs> 네, 이제 압력이 거의 다 빠지면 그래도 오래 나온다.
오,
오, 냄새 좋다.
오, 어,
크리마라고 하나 이거? 크레마 장난 아니네. 요렇게 하면 이제 끝난 거고요.
어.
오, 신기한데?
여기서 이제 뭐 우유를 부어 드신다든지 따뜻한 물을 이렇게 부어서 드시면 됩니다.
어때? 물 너무 많이 말고.
자, 아메리카노 완성!
음.
오.
아이고.
어때? 별로야?
맛없어.
<laughs> 아, 캡슐이 너무 맛이 없어, 솔직히.
현실이야.
저도 이제 탔는데 연탄 맛이 나지? <laughs> 재떨이에 이렇게 물 타가지고 먹는 그런. 야, 캡슐 진짜 망이다, 망. 진짜 맛없다, 이거.
아니만.
<laughs> 망했어! <laughs> 어떻게 극복을 하지, 이걸? 아, 이거 그냥 이러면 되거든.
어, 그렇지. 맞아, 맞아.
오케이. 판이 점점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어디 놨는데?
여기.
그치. Oh my god. 잠시만. 어때? 아빠 한 번도 못 이긴다. 이 오델로는. 어? <laughs> 아, 뒤에 막으면?
이거 올려서. 아니, 이거 올려서.
아, 그러네. 음색이 약간 바뀐다?
어.
응.
방충망 관련해서 질의를 또 남겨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잠시 또 담아 드릴게요. 일단 공식적으로 월든에는 요 출입문에 방충망이 없고요. 후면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후면 쪽은 자석식으로 되어 있는 방충망을 제공을 해 드리고요. 아마 이 문 쪽은 제가 알기로는 옵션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방충망이 크게 뭐 있으면 좋겠죠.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기도 문을 좀 개방하고 이렇게 방충망을 해놓고 저 뒷문도 개방을 하고 방충망을 해놓고 지금 요렇게 이제 세 개를 해놓은 다음에 이 맥스팬을 트시게 되면 피부로는 못 <laughs> 발음이 안 돼. <laughs>
피부로는 못 느끼시겠지만.
피부로는 못 느끼시겠지만 제가 혀가 짧은가 봐요. <laughs> 이쪽으로 지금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 뒤쪽도 지금 이제 개방을 했더라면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고 있겠죠. 그래서 열대야를 제외하고는 이 맥스팬만 달려 있으면 그냥 이렇게 방충망만 쳐셔도 정말 시원하게 있으실 수가 있거든요. 물론 이제 개방감 측면에서는 얘를 완전히 열어놓고, 그죠, 방충망 해놓으면 훨씬 좋긴 하겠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 부분에 관련되어서는 방충망에 대해서 연구 개발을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추후에 만약에 이제 2020년 버전에 적용이 될지 여부는 아직 확실치가 않습니다. 후면에는 나중에 이제 뭐 해변 같은 데 가가지고 개방을 하게 되면 방충망 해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후방은 이렇게 제공을 해주시는 것 같고, 요쪽은 굳이 뭐 없어도 요 정도 해가지고 쓰셔도 크게 뭐 불편함은 없습니다. 아우 추워. 네, 방충망 좀 정보가 해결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제 또 이렇게 이쁘게 만드셨대. 왜 달아?
고당도.
오렌지인데 완전 달다.
응, 이런 거 이거.
요거 좋네 진짜. 다용도네 완전.
더러운 뉴스.
<laughs> 아우 뭐 자꾸 분비물이 떨어져.
더러운 뉴스.
날씨가 조금만 더 빨리 따뜻해졌으면 좋겠다. 뒷문 그냥 열어놓고, 그지?
응.
입고 싶다. 월든이는 안 올려?
여기 약간 한국 느낌 난다.
좋은 일들이 소나기처럼 한바탕 쏟아져 내려라. 바람이 좀 많이 불긴 하는데 그래도 산책 좀 하고 좀 쉬다가 가려고 합니다. 갯벌이지만 그래도 뻥 뚫려 있어가지고 되게 좋네요 여기. 속이 시원합니다. 그지? 완전 좋다. 나 마스크. <laughs> 마스크 가져올게. 이거 들고 있어.
새다.
왜 고무신 소리가 나지?
고무신, 고무신.
저기 이제 다운 TNT 캠핑카도 보이네요. 날씨 괜찮네. 일요일 12시 넘어가니까 대부분 이제 다 철수하시네요. 아우 냄새.
난
아우 냄새. 어우 냄새. 아, 이거다. 이거 냄새다. 푸세식. 물이 이제 들어온다 또 보니까. 점점 점점 점점. 여기 내려갈 수 있는데? 가볼까? 좋다. 볼로 <laughs> 무작정 들어와 봤는데 딱딱하네요. 생각보다. 걸을만 해요. <laughs> 갯벌 체험.
아, 점점 달라진다. 앞으로 갈수록 점점 더 딱딱해져.
저희 다음 주는 진짜 동해로 가보려고 하는데 기대가 좀 많이 됩니다.
냄새!
어우, 냄새! 냄새! 뛰어! 뛰어! 어우, 엄청 여유롭다. 우리 저 캠핑 할 때 생각해보라고. <laughs> 지금 땀 뻘뻘 흘리면서 철수하고 있다고. 열었습니다.
꼬질꼬질하지?
어? 꼬질꼬질해. 흰색도 그 뭐지? 엄청 때 잘 타. 불 켜야 돼. 메인 등만 좀 켜줘. 메인 등. 아니 그거 말고. 오케이. 이제 좀 쉬어볼까요? 재밌다. <laughs> 자, 옷 주세요.
옷.
잠시만. 옷장이 없다 보니까 저희 최대한 이제 앞자리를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옷은 요렇게 두고, 아우, 더러워졌네?
굉장히 더러워.
아니, 그거 아까 들어갔다고 그렇게 된 거야? 헐.
물펌프가 꺼.
물 아직 좀 따뜻하지? 미지근해?
잠깐만. 따뜻하다.
그지?
뜨거.
월든 정식 리뷰는 아마 요 영상이 올라갔을 때는 올라갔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편집을 해야 되는데 저도 이제 들어가서 편집 작업 좀 하려고 합니다. 집에서 동검도까지 한 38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가깝고 금방 올 수 있는 곳이고, 지금 갈매기 소리 들리시죠? 예, 바다 느낌 물씬 나고, 여기는 좀 약간 험지 느낌이 나요. 그래서 차박지로 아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솔직한 얘기로. 그래도 화장실도 있고 개수대도 있고 바닥이 이렇게 이제 흙으로 돼 있으니까 그냥 팩도 좀 받기 편하고 그렇긴 합니다. view는 갯벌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완전히 뻥 뚫려 있는 view예요. 그래서 그냥 바라만 봐도 되게 좋기는 해요. 윤쓰TV 두 번째 캠핑카 이야기 동검도 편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는 저희가 진짜 원래 가려고 했던 동해바다 가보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뭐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걸로 이제 여전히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캠핑카로 이렇게 스텔스 모드로 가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외부 접촉이 거의 없고 저희 식구들만 차 안에서 거의 있고 요 정도의 이제 산책 즐기는 정도라서 코로나의 어떤 위험으로부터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는 동해바다에서 시원한 그리고 파릇파릇한 파도와 함께 소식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다음 또 캠핑카 여행 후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낮잠 한숨 자고 이제 드론을 한번 날리려고 나왔는데요. 아우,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야, 동검도에 이런 데가 있다니. 예술이다.